여기는 방고기 무침의 골목인데 당연하지만 국밥집에 갈 예정이다.
입식 사석의 소규모 구조. 국밥 가격 칠천 원에 원산지는 안 보인다. 약 삼 분 후 잔잔한 표면의 국밥이 도착했다. 첫 국물! 약간 싱겁지만 구수하며 큰 흠이 없다. 소금으로 간 맞춰 먹어도 괜찮을 것 같지만 소금이 없어서 다대기를 넣는다. 반찬 중 도라지는 아삭아삭, 깍두기는 무 달달하며 김치는 적당적당했다. 이모와의 거리감이 가까워 깜빡했지만 고기 양은 평범, 질감은 퍽고하며 부위는 사태로 보인다.
평범해서 흠이 없어가지고 괜찮게 먹었다. 이 가격대에서는 뭐 장점보다 단점 찾기가 더 쉬운데 별로 없었다는 점이 좋았다. 뭐 가볍게 먹기 좋고 다음 국밥집을 향한다. 새로운 국밥집.
입식 팔석의 중규모 구조. 내부는 에어컨으로 시원하며 머릿고기 국밥 팔천 원에 고춧가루 혼합제외 올국내산. 잠시 후 추가장 이와 함께 기본상이 도착했다. 깍두기는 단단 쌉쌀, 김치는 고소하며 짭짤달달하다. 곧이어 국밥이 도착했다.
너무 맛있어.
팔팔 끓는 게 좀처럼 가라앉지 않는다. 국물은 좋다. 약간 싱겁지만 고소하며 쫀쫀한 경남의 대형 체인에서 맛볼 수 있는 알싸골 맛. 하지만 국물이 좋다 보니 고기가 약한 느낌. 고기 양은 평균치였으나 비계가 좀 더 많은 머릿고기였다. 고기보다 건지에 좀 더 가까운 초고열 온도감을 가진 순댓국의 셈법으로 접근한 돼지국밥. 선도가 좋아 비계 튀는 맛은 없었지만 고기 크기나 부위 그리고 국물 온도감을 봤을 땐 순댓국이 더 어울려 보였다. 신규라 금세 바뀔 거라 보며 밖으로 나선다.
난 집으로 향한다.